저는 북극성 재테크에서 재개발 멘토를 맡고 있는 잘사는 흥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거를 다 공부할 수도 없고 다 알 수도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6주 동안은 어떤 수업을 할 거냐 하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주거정비형의 서울을 기준으로 할 거예요. 요것만 다 숙지하시면 얼마든지 성남에도 적용할 수 있고 부산에도 적용할 수 있고 재건축에도 적용할 수 있고 가로주택에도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저랑 이제 공부하실 때 그냥 백지 상태에서 공부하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좋으세요. 사업 리스크와 기간 리스크인데, 저 기간 리스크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가 투자하는 기간 동안 부동산의 가격이 흐름이 왔다 갔다 하면서 내 재개발의 가치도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말해요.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런데 사업 리스크는 얘기가 달라요. 사업 리스크는 내가 재개발에 투자를 할 때 아까 말씀드렸던 보상 마진이라는 걸 안고 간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내가 그 보상 마진을 가져가려면 내가 산 재개발의 물건이 아파트가 돼야 돼요. 아파트가 안 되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보상 마진이라는 걸 얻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조합에서 하는 사업의 리스크를 따져봐야 돼요. 정말 얘가 아파트가 될 건지. 보상 마진은 투자하는 바로 지금, 내가 투자하는 바로 지금 안고 가는 마진의 크기고, 이를 통해 해당 재개발의 실질적인 가치를 측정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비례율은 종전자산평가액 분의 종후자산평가액 빼기 사업비. 쉽게 얘기하면 조합원들이 전체 갖고 있는 감정가의 합 분의 수입 빼기 지출. 이렇게 하면 쉽죠. 예를 들어서 흥부, 놀부, 갑부가 1억 원씩 각출을 해서 아파트를 매입한 뒤에 2년 뒤에 3.4억 원에 매각했다고 할게요. 투자 원금은 흥부, 놀부, 갑부가 각각 1억 원이고 그거를 감정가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분모에는 3억이 들어가고 이거를 3.4억에 매각을 했기 때문에 흥부, 놀부, 갑부가 가진 조합의 수입은 3.4억 원이 들어올 거고, 거기서 사업비, 중개수수료, 임장비 이런 거 0.1억 원을 빼면 실제 3명의 조합에 들어오는 금액은 3.3억 원입니다. 투자 원금은 3억인데 캐시가 인이 되는 건 3.3억이기 때문에 개발이익을 나타내는 지표인 비례율은 110%가 됩니다. 이 110%를 비례율이라고 합니다. 자, 계산해 볼게요. 자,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제가 수업하다가 이거는 꼭 외워주세요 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외우시고 나머지는 이해하려고 할게요. 표 보시면 권리가액은 뭐다? 내 부동산의 가치는 1억인데 조합이 사업을 제대로 못했네.
그래서 내가 주장할 수 있는 게 권리가액, 감정가 곱하기 비례율. 분담금은 조합원 분양가를 내가 다 내야 돼? No, no. 이미 갖고 있는 거 빼고 내면 돼. 조합원 분양가에서 권리가액을 뺀 게 분담금. 내 집 마련 총금액은 내가 실제 그 정비사업지에서 물건을 사는 금액 더하기 분담금. 기본 마진은 비교 대상 아파트 시세에서 내 집 마련 총금액을 빼면 기본 마진. 되셨죠? 그 다음에 관리처분계획 인가라는 게 납니다. 자, 관리처분계획 인가까지는 구역 지정부터 관리처분계획 인가까지는 문서 재개발이에요. 문서 재개발. 뭐냐? 다 서류로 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액션 들어가는 거 있어요? 없어요. 그냥 다 서류예요. 서류로 재개발한다는 거 뭐예요? 그냥 찢어버리면 그만이에요. 그래서 예전에는 관리처분 계획 인가 시점 이후에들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8분 동선을 넘었다. 그게 이 얘기예요. 이전에는 사실 그냥 서류 쪼가리라 찢어버리면 그만인 거예요. 근데 지금 서울시도 그렇고 공급이 부족하다는 인식하에 그런 리스크는 상당히 낮아졌죠. 지금은 사실 뭐 조합 설립 인가 이후도 사업이 간다고 거의 보니까. 자, 여기서 제가 사이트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서울시에 클린업 시스템이라고 있어요. 클린업 시스템. 서울에 있는 모든 사업장들이 다 나와요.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마포에 알고 싶다 그러면 마포로 들어가는 거예요. 뭐 동을 정해도 되고 그냥 마포 찍고 검색 눌러요. 자, 그러면 마포에서 지금 재개발, 재건축되는 데가 다 나오는 거예요, 여기. 원래는 재개발은 기본계획부터 절차가 쭉 진행이 되는데 1주차 때 기본을 배웠다고 하면 2주차 때는 실전으로 들어갈 거예요. 실전으로 들어갈 건데 관리처분 계획 인가로부터 거꾸로 배워가기 시작할 거예요. 우리는 거꾸로. 왜냐하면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되면 비례율이라는 게 나와요. 비례율이 나오다 보니까 권리가액도 나오고, 권리가액도 나오다 보니까 분담금이 나오고, 분담금이 나오다 보니까 내 집 마련도 나오고, 내 집 마련도 나오다 보니까 기본 마진이 나와요. 그쵸? 여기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가면. 근데 예를 들어서 사업시행 인가가 이제 막 됐다. 그러면 각 조합원별로 감정평가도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럼 감정가 몰라, 조합원 분양가 몰라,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거를 예측해내야겠죠. 그래서 앞에서부터 수업을 하면 중간에 포기들 하세요. 그래서 뒤부터 할 거예요. 저도 그렇게 공부했어요. 저도 처음에 재개발 투자할 때 앞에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관리처분 계획 인가 이후부터, 이후 사업장부터 공부를 시작을 할 거예요. 오늘부터. 그리고 제가 제발 부탁컨대 복습하시고 오늘 수업이 끝나면 여러분들 바로 사업장으로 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 꼭 시간 내셔서 사업장을 가보세요. 저기 서쪽에 사신다. 광명에 관리처분계획 인가난 데 엄청 많고요. 북쪽, 서울의 북쪽으로 가신 뭐 행당 7, 청량리 7 관리처분계획 인가난 데 많고요. 남쪽으로 가면 저기 성남에도 관리처분계획 인가 받는 데 되게 많고요. 저기 구리 쪽도 많고요. 그래서 오늘 딱 배운 거 갖고 사업장에 나가보세요. 나가서 한 번만 임장하시기를 제가 간곡히 부탁드릴게요. 관리처분에서 착공까지가 3년이라고 봤잖아요. 그러면 조합원 분양계약이랑 일반 분양이 착공 바로 앞이다 치면 관리처분 된 다음에 일반 분양까지 보통 3년 정도 걸리겠죠. 보통 2년에서 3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면 관리처분 계획 인가 시점에 조합에서는 3년 뒤 또는 2년 뒤에 일반 분양가를 예측해서 넣는 거예요. 2년 뒤, 3년 뒤 딱 갔는데 일반 분양이 빡 대박 났다. 그러면 이때 나왔던 예상 비례율이 쫙 올라가요. 대표적인 데가 어디예요? 성남. 관리처분 계획 인가 시점에는 비례율이 뭐 120%, 사실 그것도 되게 높은 거거든요. 근데 실제 일반 분양한 성남에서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난 게 2017년, 일반 분양한 게 2019년, 2017년에 비해서 2019년 집값 엄청 올랐죠. 그러니까 일반 분양 확 올린 거예요. 비례율이 쫙 올라간 거예요.